실례합니다. 저기요. 아무도 안 계세요? 대체 이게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전화. 여보세요? 오경태, 너 어디서 뭐 하는 거야? 지금이 몇 시인데 아직도 안 오고 있는 거냐고, 어? 영민아, 너 어딨냐? 어디긴, 우리 역 앞에서 만나기로 했잖아. 너야말로 지금 어디 있는 거야? 나도야. 뭐? 나도 거기라고. 나 지금 분명히 역 앞에 있단 말이야. 뭐? 그게 무슨 소리야? 뭔가 수상해. 아까부터 사람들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게. 야, 너 지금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야? 역 앞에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. 그러니까 뭔가 이상하다고 하잖아. 혹시 내가... 아니, 나 말이야.
야, 경태야, 왜 그래?
사람이...
뭐라고? 야, 경태야!